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새벽 네 시 부산 진해 해군작전사령부. 거대한 검은 그림자가 조용히 잠수함 부두를 떠나고 있었다. KSS-III Dosan Ahn Changho, 대한민국 해군이 자랑하는 천천 톤급 차세대 잠수함이었다. 하지만 이날 출항은 평범하지 않았다. 세계 최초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이 잠수함이 역사상 가장 대담한 스텔스 미션을 시작하는 순간이었다. 함장님, 모든 시스템 정상입니다. 부함장 김태훈 중령이 보고했다. 함장 이성민 대령은 사십 세, 잠수함 경력 십팔 년의 베테랑이었다. 그의 얼굴은 긴장과 기대감으로 굳어져 있었다. 좋다. 리튬이온 시스템 상태는 완벽합니다. 기존 납산 배터리보다 세 배 긴 잠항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이성민 함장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일본 놈들이 우리를 찾아보라고 해. 이번 작전의 코드명은 Silent Thunder, 조용한 천둥이었다. 표면적으로는 정기훈련이었지만 실제로는 한국 해군의 신형 잠수함 능력을 극한까지 시험하는 비밀 작전이었다. 목표는 단순했다. 동해 한복판에서 삼 주간 완전 잠복하며 일본 해상자위대의 모든 탐지 시도를 무력화하는 것이었다. 도산안창호함의 가장 큰 특징은 세계 최초로 실전 배치된 리튬이온 배터리였다. 기존 잠수함들이 사용하던 납산 배터리나 연료전지 에이아이피 시스템과는 차원이 달랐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개발한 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세 배 높고 충전 속도는 다섯 배 빨랐다. 무엇보다 완전 무소음이었다. 함장님, 잠항 준비 완료. 항해사 박중희가 보고했다. 잠항. 도산안창호함이 서서히 수면 아래로 사라졌다. 하지만 이때부터 일본 해상자위대는 그들의 악몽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전혀 몰랐다. 같은 시각, 일본 야마구치현 이와쿠니 기지 피 원 대잠 초계기 조종사 다나카 료 디등의 좌가 브리핑룸에 앉아 있었다. 삼십팔 세, 대잠전 전문가로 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이었다.
오늘부터 동해 초계를 강화한다. 대잠전 대장 사토 일 등의 좌가 지도를 가리키며 말했다. 한국이 신형 잠수함을 진수했다. 케이에스에스 하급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상대했던 것과는 다르다고 한다. 다나카가 질문했다. 어떻게 다른가요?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했다고 한다. 이론적으로는 우리 소류급보다 훨씬 오래 잠항할 수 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다. 일본의 소류급 잠수함은 스털링 엔진 에이아이피 시스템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잠항 능력을 자랑했다. 산소 없이도 이 삼 주간 잠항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한국의 리튬이온 기술이 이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이었다. 우리 임무는 그 잠수함을 찾는 것이다. 일본 근해에서 얼마나 오래 숨을 수 있는지 시험해보자. 구월 사일 오전 열 시 동해 상공. 피원 대잠 초계기 삼 대가 편대를 이루어 비행하고 있었다. 각각 최신형 엠에이디 자기 이상탐지기와 소노부이 백십이 날개를 탑재했다. 일본 해자대가 자랑하는 최고의 대잠 장비였다. 여기서부터 수색을 시작한다. 다나카 이좌가 무전으로 지시했다. 소노부이 투하 개시. 피원 삼 대가 체계적으로 소노부이를 투하하기 시작했다. Passive 소나, 액티브 소나, 심지어 저주파 엘오에프알 소나까지. 바다 아래 은밀히 숨어있을 한국 잠수함을 찾기 위한 총력전이었다. 하지만 열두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신호가 없었다. 이상하다. 다나카가 중얼거렸다. 분명 이 구역에 있을 텐데. 그들이 몰랐던 것은 도산안창호함이 그들 바로 아래 삼백 미터 깊이에서 완전 정숙 상태로 대기하고 있었다는 것이었다. 도산안창호함 함장실. 이성민 함장이 소나 담당 하사관의 보고를 듣고 있었다. 함장님, 일본 피월기 삼 대가 우리 상공을 열두 시간째 수색하고 있습니다. 소노부이는 백구십이 개를 투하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완전 무탐지 상태입니다. 이성민 함장이 만족스럽게 미소를 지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위력이 증명되고 있었다. 기존 잠수함들은 엔진 소음, 공기압축기 소음, 배터리 냉각팬 소음 등으로 완전 무음은 불가능했다. 하지만 리튬이온 시스템은 달랐다. 완전 고체 상태로 작동하여 기계적 소음이 전혀 없었다.
승조원들 상태는? 모든 시스템 최적입니다. 공기 정화 장치도 완벽하게 작동 중이고 전력 소모도 계획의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는 놀라운 수치였다. 기존 잠수함이라면 이미 배터리가 절반 이상 소모되었을 시점이었다. 구월 육일 일본 해상자위대 대잠전 작전센터. 좌절감이 깔려 있었다. 삼 일째인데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작전참모 야마다 삼좌가 보고했다. 사령관 이시다 해장보가 미간을 찌푸렸다. 말도 안 된다. 잠수함이 바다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는 없어. 피윌기 육 대를 추가 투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류급 잠수함 이 척도 출동시키겠습니다. 그래, 뭐든지 동원해서 찾아내라. 하지만 그들은 상대를 완전히 잘못 판단하고 있었다. 도산안창호함은 단순히 숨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일본의 수색 패턴을 분석하고 있었다. 함장님, 흥미로운 발견이 있습니다. 전투정보센터 장교 초의 대위가 보고했다. 일본 피원기들의 수색 패턴을 완전히 분석했습니다. 이성민 함장이 전술 테이블 앞으로 갔다. 스크린에는 지난 삼 일간 일본 초계기들의 비행 경로가 표시되어 있었다. 그들은 이십 년 전 우리 잠수함 교리에 맞춰 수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튬이온 시스템의 잠항 능력을 전혀 고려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떤 차이인가? 기존 잠수함은 팔, 열 시간마다 스노클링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삼 주간 연속 잠항이 가능합니다. 그들은 아직도 우리가 매일 밤 수면으로 올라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성민 함장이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계속 그들의 고정관념 속에서 놀아주자. 구월 십일, 상황은 더욱 흥미로워졌다. 중국 해군의 구십삼 비형 공격원잠 일 척이 동해로 진입한 것이다. 중국 해군 북해함대 사령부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리고 있었다. 한국과 일본이 무슨 짓을 하는 거냐? 왕 소장이 물었다. 일본 피원기가 일주일째 동해를 샅샅이 뒤지고 있다. 정보참모장 대교가 보고했다. 한국의 신형 잠수함 때문인 것 같습니다. KSS-II급 도산안창호함이 실전 훈련 중인데 일본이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그렇게 대단한가? 이론적으로는 우리 공구삼비보다 은밀할 수도 있습니다. 왕 소장이 놀랐다. 핵잠수함보다? 핵추진은 원자로 냉각 펌프 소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튬이온은 완전 무소음입니다. 확인해 봐야겠다. 공구삼비를 투입하라. 구월 십이일 도산안창호함은 예상치 못한 상황과 마주했다. 함장님, 중국 핵잠수함이 우리 작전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소나 담당자가 긴급 보고했다. 확인됐나? 공구삼비형으로 추정됩니다. 방위각 이백칠십 도, 거리 약 십오 해리. 이성민 함장이 생각에 잠겼다. 이는 예상하지 못한 변수였다. 중국 핵잠수함이 자신들을 찾으러 온 것인가? 우리를 탐지했을까? 아닙니다. 그들도 수색 중인 것 같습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중국 공구삼비도 도산안창호함을 찾지 못했다. 핵잠수함의 강력한 소나 시스템조차 리튬이온의 완전 스텔스 능력을 뚫을 수 없었다. 함장님, 중국 잠수함이 우리를 지나쳐갑니다. 소나 담당자가 신기한 듯 보고했다. 거리가? 이오 해리까지 접근했다가 다시 멀어지고 있습니다. 함장실은 긴장감과 흥분으로 가득했다. 핵잠수함도 자신들을 탐지하지 못했다는 것은 리튬이온 기술이 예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준다는 의미였다. 구월 십오일 일본 해자대는 더욱 절망적인 상황에 빠졌다. 이 주째입니다. 다나카 이좌가 지친 목소리로 보고했다. 피에프기 십이 대, 소류급 잠수함 사 척, 구축함 육 척을 투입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이시다 해장보가 책상을 쳤다. 도대체 그 잠수함이 어디로 갔단 말이야? 혹시 이미 작전을 포기하고 돌아간 것은 아닐까요? 확인해봤나? 한국 해군 기지를 위성으로 감시했지만 도산안창호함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시다 해장보가 멍하니 앉아 있었다. 이십 년간 일본이 자랑해온 대잠전 능력이 한 척의 한국 잠수함 앞에서 무력화되고 있었다.
소류급은 어떻게 하고 있나? 그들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이아이피 시스템으로는 삼 주간 연속 수중 작전이 불가능합니다. 교대로 수면으로 올라와야 해요. 바로 이것이 핵심이었다. 일본의 소류급 잠수함은 에이아이피 시스템으로 유명했지만 여전히 이, 삼 일마다 스노클링이 필요했다. 하지만 도산안창호함은 삼 주간 연속 잠항이 가능했다. 구월 십팔일 평양. 북한 조선인민군 해군사령부에서도 이상한 정보가 포착되었다. 동무사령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찰국 김대좌가 보고했다. 해군사령관 리차수가 물었다. 무슨 일인가? 일본 놈들이 이 주째 동해를 뒤지고 있는데 남조선 잠수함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남조선이 새로 만든 삼천 톤급 잠수함이 일본의 모든 탐지 시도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리차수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게 사실인가? 중국 해군도 핵 잠수함을 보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이는 북한에게 충격이었다. 북한의 전체 잠수함 전력이 구식 로미오급과 상어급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남한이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을 보유했다는 것은 심각한 위협이었다. 최고사령관 동지께 즉시 보고하라. 구월 이십일 김정은은 평양에서 긴급 군사회의를 소집했다. 동무들, 큰 문제가 생겼다. 김정은이 엄숙하게 말했다. 남조선이 우리가 상상도 못한 잠수함을 만들어냈다. 국방위원회 위원들이 긴장했다. 해군 동무, 보고하라. 해군 사령관이 일어섰다. 최고사령관 동지, 남조선의 케이에스에스 쓰리급은 우리 전체 잠수함 전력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삼 주간 완전 잠항하면서 그 누구도 탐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중국 모두 실패했습니다. 김정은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대책은? 새로운 잠수함 개발이 시급합니다. 하지만 우리 기술로는 러시아에서 기술을 도입하라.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격차를 줄여야 한다. 구월 이십사일 마침내 도산안창호함이 수면으로 떠올랐다. 삼 주간의 연속 잠항을 완료한 순간이었다.
함장님, 전 시스템 정상입니다. 부함장이 보고했다. 배터리 잔량 삼십오 퍼센트, 공기 정화장치 완벽 작동, 승조원 건강상태 양호합니다. 이성민 함장이 기쁨을 억누르며 말했다. 역사적인 순간이다. 삼 주간 완전 잠항을 성공한 세계 최초의 재래식 잠수함이 되었다. 귀환하시겠습니까? 그러자 집에 가서 일본 놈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 구경해보자. 구월 이십오일 일본 해상자위대 작전센터. 충격적인 보고가 들어왔다. 한국 잠수함이 부산 기지로 귀환했습니다. 정보참모가 보고했다. 뭐? 이시다 해장보가 벌떡 일어났다. 삼 주 동안 어디에 있었던 거야? 우리 작전구역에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돼. 우리가 샅샅이 뒤졌는데. 위성 분석 결과 그들은 한 번도 수면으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이시다 해장보가 주저앉았다. 삼 주간 연속으로? 그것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능력인 것 같습니다. 회의실이 침묵에 빠졌다. 이십 년간 일본이 자랑해온 소류급 잠수함의 우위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이었다. 소류급 개발팀을 불러라. 긴급 대책이 필요하다. 시월 일일 도쿄 미쓰비시 중공업 고베 조선소에서 긴급회의가 열렸다. 이십 년간 우리가 세계 최고라고 자부했던 에이아이피 기술이 무력화되었습니다. 소류급 개발 책임자 타케다 박사가 침통하게 말했다. 한국 기술이 그렇게 앞선 건가? 리튬이온 배터리는 차원이 다른 기술입니다. 우리 스털링 엔진 에이아이피는 여전히 기계적 소음이 있고 이 하필마다 스노클링이 필요합니다. 대안은 전면적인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시간과 비용을 고려하면 일본 잠수함 기술의 위기였다. 같은 날 서울 용산 국방부 축하 분위기가 가득했다. 대한민국 해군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해군 참모총장이 발표했다. 케이에스에스 탈타탄하 도산안창호함의 성공으로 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기자들이 질문을 쏟아냈다. 삼 주간 연속 잠항이 정말 가능한 건가요? 리튬이온 배터리가 핵잠수함보다 우수한 건가요?
앞으로 몇 척을 더 건조할 계획인가요? 해군 관계자가 조심스럽게 답했다. 자세한 성능은 기밀이지만 우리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입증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베이징 중남해 시진핑 주석이 군사위원회를 소집했다. 한국 잠수함 문제를 논의하자. 시진핑이 엄숙하게 말했다. 해군사령관이 보고했다. 주석 동지, 한국의 리튬이온 기술은 우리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우리 공구삼비 핵 잠수함도 탐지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잠수함 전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동중국해에서 한국 잠수함 위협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대만 해협 작전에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진핑이 생각에 잠겼다. 대책을 마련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국제해군 세미나가 런던에서 열렸다. 전 세계 해군 전문가들이 한국의 리튬이온 잠수함 기술에 주목했다. 영국 왕립해군 잠수함 전문가 존 스미스 제독이 발표했다. 한국의 도산안창호급은 잠수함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핵 추진이 아닌 재래식 추진으로 이런 성능을 달성한 것은 혁명적입니다. 프랑스 해군 대표도 동의했다. 바라쿠다급 핵잠수함 개발자로서 말하지만 한국 기술은 정말 놀랍습니다. 가장 충격받은 것은 일본 대표단이었다. 해상자위대 잠수함대 사령관이 솔직하게 인정했다. 우리는 한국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독일 에이치디더블유 조선소 대표도 관심을 보였다. 이백십사 급 후속함에 리튬이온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원합니다. 십이월 한국 해군은 KSS-III 이 번함과 삼 번함 건조를 가속화한다고 발표했다. 또한 차기 KSS-III 배치 이에는 더욱 발전된 리튬이온 기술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현대중공업 김상무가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도산안창호함의 성공으로 전 세계 십여 개국이 우리 기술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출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도산안창 고급은 아시아 최강의 재래식 잠수함으로 인정받고 있다. 일본의 소류급을 능가하고 중국의 공삼구 씨급을 압도하며 심지어 일부 핵잠수함보다도 우수한 스텔스 성능을 자랑한다. 이성민 함장은 이제 준장으로 진급하여 잠수함 사령부에서 근무하고 있다. 그는 회고한다. 삼 주간의 사일런트 썬더 작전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도산안창호함의 성공은 계속되고 있다. 리튬이온 기술로 무장한 한국 잠수함들이 동북아 해역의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일본을 삼 주간 속인 그 조용한 승리에서 비롯되었다.